하나님의 관계를 좋게 하려면 그분의 말씀에 청종해야 합니다. 아무리 많은 말씀이 주어져도 귀를 열어서 듣지 않으면 헛수고입니다. 믿음은 들음에서 나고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습니다. 그리고 말씀을 잘 준수해야 합니다. 아, 말씀대로 산다는 것은 정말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 길을 우리가 걸어가는 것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길이 바로 제자의 길입니다. 말씀이 중심이 되고 이끄는 대로 살아가야 합니다. 말씀 준수는 저절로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마음을 다하여, 뜻을 다하여 우리가 그 말씀을 지키려고 노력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과 태도를 보십니다. 우리가 입으로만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하고 행동은 전혀 하지 않는다면 우리의 고백은 거짓입니다. 아무것도 아닙니다. 우리의 말에 행동에 보여야 합니다. 우리의 말에 행동을 보여야 합니다. 그것이 우리의 신앙의 목표입니다. 하나님은 말씀 준수하는 자들에게 특별한 축복을 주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손으로 하는 모든 일이 형통하게 되는 축복입니다. 우리의 삶이 풍요로워집니다. 이 모든 것이 말씀을 통한 축복입니다. 우리 모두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순종하고 지켜서 복된 인생으로 살아가시기를 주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네.